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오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참 영광이 되는, 또 주님하고 또 마음이 소통되고 또 주님의 그 계획이 저희의 꿈과 비전이 되고 우리 원박이 찬양처럼 정말 주님의 마음이 흡족한 여러분 기쁨을 드리는 그런 삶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명기 33장 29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스라엘 전체 민족이 앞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그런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한 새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신분이 얼마나 어마어마해. 항상 우리가 사역 이전에 또 어떤 현장에서 또 사명을 따라 증인의 삶을 살기 그 이전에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하셔야 되죠. 정체성 확인하셔야 됩니다. 야, 내가 이런 사람이다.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는 이런 관계야. 아버지 안에서 내가 이런 사람이 됐다니까. 이런 보통 신분이 아니죠. 아주 우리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아주 스페셜한 그런 주님의 사람들이니까요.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또 영적 전쟁은 현실이고 사실이고 실제잖아요. 이 사단이 가만히 있습니까? 어디? 이 사단이요, 잠도 안 자고 우는 사자처럼 틈만 있으면 여러분 들어와서 이간질하고 대적하고 여러 가지 엄마 못된 짓을 하는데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거든요. 이 신분은 우리가 누리고 정말 그 왕권을 사용하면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삶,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에게는요 아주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누리게 되는 정체성의 이 여러분 어마어마한 안정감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왕권을 사용해서 영적 전쟁 틈을 주지 않고요 승리하게 되어지는 그런 여러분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현장 가운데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데 또 그 은혜를 또 잘 감당할 수가 있죠. 이번에 이제 이스라엘에 와가지고 저는 제일 먼저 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이 먼저 바로 서야 주님 주신 은혜를 바르게 감당할 수가 있고요. 또 제가 건강해야 또 목회도 건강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또 제가 주님 앞에 늘 성령과 소통되어지는 이 부분에 막힘이 없어야 WMTC, WMTS, UPBS, WRTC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이 세계 선교를 또 귀한 선교사님들을 섬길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쭉 제가 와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게 될 때 저는 그렇게 그냥 제목을 붙여봤어요. 신명기적인 자아 관찰 이렇게 해봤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기 전에 세 편의 설교를 하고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잖아요. 이 신명기가 이제 그 세 편의 설교 내용인데 그 세 편의 설교 내용이 제일 첫째는 과거를 돌아보는 과거 회상이거든요. 과거를 가만히 돌아보면 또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내용이 신명기서의 내용과 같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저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죠. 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지난 또 시간들 주님 여기까지 정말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감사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신명기에서 두 번째 보게 되면 위를 바라보라, 법적인 관점에서 측면에서 말씀을 하신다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신명기 6장에서 나오는 말처럼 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스라엘이여 들으라 라고 하는 신명기서의 요절인데, 이스라엘이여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을 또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잖아요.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아버지 앞에서 정말 주님 하늘을 바라보고 오로도 좌로도 치우치지 말고 좀 오직 예수, 날마다 예수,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고, 집안에 속썩이는 자식이 있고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은 오직 우리가 또 기도의 제목이 없는 가정이 어디가 있어요? 우리가 천국 가날까지 문제 계속 있습니다. 문제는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떤 관점에서 문제를 해석하느냐, 그 문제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또 여러분 기도하면서 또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가게 될 때 어느 날 또 보면 그 문제는 또 해결되어 있고 모든 문제는 간증거리로 바뀌어 있고요. 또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 역사하시니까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따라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여러분 우리의 뜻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경외하는 것.
그 다음에 미래는 이제 우리가 예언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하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냥 한마디예요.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하신 그대로 이 놀란 복을 주실 것이다. 이번에 참 귀한 시간을 가지게 되면서 신명기적인 관점에서 좀 과거를 돌아보고 또 현재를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될 것인가, 또 응답을 받고요. 또 미래를 또 어떻게 인도를 받을 것인가, 또 선명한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아주 요약 정리가 되고 또 응답을 분명하게 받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런 시간들이 참 우리가 주의 종들은 아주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업을 하는 사람들도 보면 빌 게이츠도 뭐 그런 신문 보도에서도 읽어봤습니다만은 1년에 여름 휴가 때나 책을 그냥 잔뜩 준비해가지고요. 이런 자기 휴양지로 들어가서 한 달씩 또 이렇게 쉬면서 또 아주 창의적인 사업 구상도 하고 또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비전 구상도 하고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런 것이 우리가 특별히 영적인 사역을 하는 분들은 더 필요하고 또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있는 분들은 또 더 필요하지요. 그래서 이런 정말 고요하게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너무너무 유익합니다. 쉽게 말하면요, 정신 차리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막 사역에 이끌려서 가다 보게 되면 놓치기 쉬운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또 잃어버릴 수 있는 것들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재충전할 수 있는 말씀과 기도 속에서 재충전하게 되는 이런 기간이 사실은 쉬는 시간이 아니라 recreation, 재창조의 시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무나도 요긴하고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또 남은 시간들 또 힘차게 앞으로 1년을 또 쉼없이 기뻐하며 찬양하며 즐거워하며 이 신분을 누리고 이 권세를 사용하면서 임마누엘의 은혜 속에서 또 세계복음화를 향하여 달려가게 될 때 모든 범사 속에 오늘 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너에게 복종하리니 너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미래의 축복이고 또 오늘의 승리의 언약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괜찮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시고요. 주님이 이미 승리해 놓으신 승리의 그 길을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찬양하면서 나가시면 됩니다. 그냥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요. 생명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저 성령님의 인도 따라가면 분명합니다. WRTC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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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